안녕하십니까. 제주도에서 왔수다. 제주. 제주도에서. 예.
부지런했던 젊은 몸은 이제 어디 하나 온전한 데가 없습니다. 낯선 일본 땅에서 악착같이 일했고 어려운 고향을 위해 아낌없이 내주었던 재일제주인 일 세. 그들을 위해 고향 제주의 한의사들이 나섰습니다. 제주도 한의사협회 재일제주인 일 세 돕기 치료 봉사 현장을 소개합니다.
우리 저 도민들이 마음입니다. 예, 삼촌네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다. 이런 예 예.
한방치료 봉사팀은 아침 일찍부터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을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발걸음이 바빠집니다. 익숙치 않은 교통편도 서둘러야 하는 이유였습니다.
역이라고 그러는 게 여기 지금 예, 여기 역이라는 거잖아요.
아, 아, 올해는 특별히 제주 한의사협회에서 무료 진료 저기 봉사를 같이 오셨거든요.
재일 제주인들이 제주를 위해서 어려운 시기에 힘든 걸 마다하지 않고 아주 많이 도움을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들이 더 연로하시고 이제 뭐 연세가 드셔서 힘들어지기 전에 저희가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하는 생각에 함께 동참을 하게 됐습니다. 예.
이천십일 년 시작된 재일제주인 일 세 돕기. 성금 모금으로 생계비를 꾸준히 지원해 한방진료는 올해가 처음입니다. 워낙 고령인 분들이 많아 건강 상태가 어떨지 마음이 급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재일동포 고령자들을 위한 돌봄 시설인 사랑방. 하나둘 모여드는 어르신들을 보니 역시 상태가 심각해 보입니다. 이곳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의 대다수는 재일제주인 일 세. 젊었던 시절은 간데없고 몸도 마음도 아프고 힘듭니다.
일본에는 어떻게 왜 오신 거예요, 그러면은?
사삼.
사삼 때문에 오신 거예요, 그때? 그 시기?
사삼 때, 응, 예, 그 프로그램 보셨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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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오셨구나. 음, 어때요? 뭐 아프신 데는 없으시고?
많이 있어요.
음, 어,
이달도 꼭 많이 있어요.
아이고 머리 뭐 아팠어, 다리 뭐 아파서 많이
음, 머리 아프고 다리 아프시고 또 마음이 아프지. 고코로가 고코로가 있다.
반가운 마음에 웃음부터 나지만 강춘자 할머니는 고향 제주를 떠올리면 가슴이 먼저 아립니다. 할머니는 사삼으로 부모님을 잃었습니다. 겨우 아홉 살, 철 모르는 나이에 고아가 됐고 일본으로 건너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고향 방문으로 처음 사삼 평화공원을 찾아갔었습니다.
어머니,
여기, 여기. 아, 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어머니.
그래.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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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를 너무
가슴 깊이 묻어둔 가족들, 그 이름 석자를 발견하는 순간 감춰뒀던 상처가 생생하게 되살아났습니다. 고향은 할머니들의 아픔의 근원이자 한없는 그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몸과 마음에 새겨진 그 아픔들이 조금이라도 덜어질 수 있기를 침을 놓는 손길이 간절해집니다.
그냥 괜찮아 보이시긴 하시지만은 그냥 마음이 그러시겠죠.
음. 예.
마음이 그거는 보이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예.
내면으로 이제 올라오는.
그리고 일단은 몸이 좀 편해지면 마음도 편해져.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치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음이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몸 중에서 이제 가장 이제 불편한 쪽을 조금 편하게 해주시게 되면은 밝아지고 하는 거니까.
제주도에서 어머니하고 할머니가 살면서 제주도에서 학교도 다니고, 어, 제주도 아가씨가 돼서 결혼도 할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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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을 텐데. 음, 음, 우리 옆집 살고 계실지도 모르는데.
그래요, 그래요.
음.
그래서 사삼 때문에.
짧은 시간 이것만 따스한 고향의 손길은 할머니의 가슴에 작은 위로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일어나라 할 때까지 안 일어나잖아. <laughs> 그렇죠?
그래도 잠깐.
こんなまでしてもらって本当に生まれて初めて本当に。
태어나서 처음이래.
처음, 처음이잖아.
하,
그래서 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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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할 나이가 있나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래. <laughs>
죽을 힘을 다해 살아왔던 일본에서의 삶. 그 고단한 세월을 들어주는 것도 고향에서 온 한의사들의 치료였습니다. 소박한 식사를 나누는 중에도 어르신들은 쉼없이 고향의 이야기를 나누며 그리운 마음을 달랬습니다. 이쿠노구에서 가까운 성공의 놀이방도 많은 재일제주인 일 세 어르신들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인사를 하고 한 분 한 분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그 시집이는 이호리.
음.
응, 이때.
<laughs> 이효리.
이호리. 응.
여기, 여기 했던 자리는 뼈 금간대 직접 자극주지 말고 요거는 자꾸 움직여야 되고 이렇게 뭐 풀 때는 여기 여기 있잖아, 날개뼈, 날개뼈 가운데 여기 힘 빼보세요.
응. 응. 응, 응.
여기 제가 누르면 여기 되게 뻐근할 거예요. 요거 세게 누르면 되게 아파요.
응. 응.
그러니까 여기 적당하게. 그러니까 삼촌양으로 여기 영영영 문질러 직후가 예.
응. 아이고 너무 시원해. 이제 막 젊어져서 게.
음. 부러진 자리만 문제가 아니고
사삼을 겪고 열아홉 살 나이에 부모님을 따라 일본에 건너왔다는 할머니. 온갖 고생을 하며 일본살이를 했지만 마치 제주의 옆집 할머니 같습니다.
칠십 년 전에 오신 분도 있고 한 육십 년 된 분도 있는데 그 시절에 제주도의 느낌, 고향 느낌으로 남아있고 나머지는 일본 생활에 적응하는 거니까 오히려 그때의 아련한 느낌들이 더 보존돼 있는 느낌이 마음이 짠하기도 하고 고향 삼촌들 뵙는 것 같아요.
まだやってんの。
말씀들도 진짜 제주도 말로 재란, 재란 제주도 말이 살아있고 그리고 마음들도
そうや。제주마 난 제주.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자고 일어나 눈을 뜨면 아스라이 펼쳐지던 고향의 풍경들, 사람들. 언젠가 갈 수 있겠지 다짐했건만 사진으로 그리움을 달래야 했습니다.
아, 뭐에 대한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시면
하룻밤 꿈처럼 젊었던 시절은 다 가고 열심히 사느라 아끼지 않고 굴렸기에 몸은 성한 곳 한 군데가 없습니다.
아, 여기, 여기가 이, 이 뼈가 내려앉아서 걸어 들어갔다가 수술 끝나고 누워 있어도
그래도 잊지 않고 찾아와준 고향이 있어 환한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치료를 받으러 오지 못한 분을 찾아 개별 방문에 나섰지만 집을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어저께
네, 저또 스트레스 시대.
예.
이번엔 다행히 제대로 찾은 듯한데요. 허무순 할머니는 병원 오가는 걸 빼면
몸이 안 좋아서.
아, 몸이 안 좋으세요?
외출은 거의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 앉으세요.
야, 뭐 허리가 안 좋으니까 허리가 안 좋아서 잘 서지도 못하고 결국 이게 안 와.
예.
이 궁둥이가 영 저또 틀어졌다고.
아, 비틀어졌더니.
해, 어, 행교시대로 가라 수술도 못하고 그래 이제 그저 약만 먹고 일 년 좀 일주일에 두 번 병원에 가서 저또 치료받고
예.
네.
이 지경이니
옆으로 누우니까 그냥
예, 똑바로 누워보세요.
외출을 못하는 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어느 쪽이 더 아파요? 그냥 똑같이 아파요?
어, 오른쪽이 오른쪽이 저 호나 아노 이, 이 핏줄도요.
가운데가 아파요? 오른쪽이 더 아파요?
오른쪽이 그래 안 돼, 오른쪽이
발이 차가워요? 차갑진 않아요?
차갑지 가지고
차갑지 않고. 지금 여기랑 여기 느낌이 비슷한가요? 차이가 있나요?
어, 예, 아빠씨 오른쪽이 또 여,
오른쪽이 더 세요? 이 발목을 이 허벅지에 올려볼게요. 예, 이거를 양반다리 이렇게 하시고. 지금 아프세요?
아, 오른쪽.
아파. 아파.
응, 오른쪽이 아파.
오른쪽이 아파? 여기가 아파요?
응, 여, 여기도 아프고 궁둥이가
여기는 괜찮고. 반대로도 해볼게요.
오른쪽이 아파.
많이 아프죠? 예, 다 굳어져 있어.
아이고, 뭐 작년까지는 저도 일도 좀 했는데 금년은 하루도 일도 안 했는데 점점 피곤해서.
음.
아이고, 다시 엄마 병원에도 안 다니보고 일반 일반 하는 몸이 나빠 불고
기본적으로 오른쪽으로 요추 사 번 신경, 오 번 신경이 지금 안 좋아 계세요. 그러니까 뭐 신경이 안 좋아하셔가지고 한쪽으로 다리가 많이 불편하시고, 그리고 신경이 안 좋은 게 양쪽의 차이가 지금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뭐 골반도 어느 정도 틀어져 있어가지고 골반 앞쪽에 있는 그리고 골반 뒤쪽에 있는 근육들도 지금 뚜렷하게 뭐 구축되어 있고 그런 것들이 아예 신경을 누르고 있는 상태이네요.
안 다녀 나는.
음.
일본에서 사는 동안 안 해본 일이 없다는 할머니.
밤에 막 다시 야간 학교를 다니는데 밤에
그 지긋지긋한 세월이 할머니의 몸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일은 오라고 하니까 와보니까 아이고 맨날 일해야 되고 안 왔으면 좋을 건데.
일본에.
아이고 거기 가서 나 하루도 쉬, 쉬는 날 없이 나 노동하고 산 사람이야.
번듯하게 자식들 키워내느라 몸 망가지는 줄 몰랐습니다.
양반도 하시고.
치료를 받는 동안 할머니는 참 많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응. 아까보다 나아요? 음.
어, 아이고 이다.
음.
어 이다.
여기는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까 오른쪽 아가.
여기는 아파요? 이쪽은 이 허리 뒤쪽으로 이어지는 부위하고 밀접한 곳이가지고 일종의 우리 제주도에서 용천수가 있잖아요. 한라산 물이 지하로 흘러왔다가 바닷가에 있는 마을에서 이렇게 튀어 올라오듯이 실제적으로 허리 쪽으로 문제가 있는 곳이 발 그리고 손 말단 부위로 이렇게 두드러지게 표시가 나요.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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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런 것들이 이런 경결점, 압통점들이 해소되면은 실제적으로 이제 허리의 문제, 골반의 문제도 같이 해결될 수가 있죠. 어머니 여기가 너무 안 좋네.
어, 아이, 어, 야, 어, 소스러워.
여기를 이렇게 어머니가 누르셔. 여기도 이 두 군데
살짝 누르기만 했는데
어,
할 수 있겠죠?
할머니는 찌르는
어, 아야, 야,
어?
고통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도 꾸준히 이곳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네, 이거 붙여야 돼.
어, 쓰고 가이다. 어, 쓰고, 아이고, 어, 쓰고.
고통에 또 고마움에 할머니는 어쩔 줄을 모릅니다.
<laughs>
그저 눈물이 날 뿐입니다.
이 두 군데, 어? 두 군데.
아야, 어.
근데 이거는 물이 닿으면 안 돼요.
아유, 너무 감사하네. 아이고, 난가 나니 뭐.
어머니 얼른 낫고 씩씩하게 걸어다니고 딸들도 보러 가고 손주도 보고 가고 그래야죠. 어?
너무 기뻐서 남이 되거든. 너무 고마워서.
네.
이야,
응. 어머니 아버님들 건강하시라고 보약을 준비했어요. 이거는 무료로 드리는 선물이고, 여기에 이제 뭐 인삼, 꿀 이렇게 몸에 좋은 한약재들이 들어있어요.
이야.
이건 하루에 한 번씩. 지금 하나 먹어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내일부터 먹어보시고, 이거는 이십 일치니까 하루에 하나씩 먹어보세요.
아이고, 나 한국 가면 찾아가야 되겠어.
예.
한국 가면 찾아갈게. 아이고, 아리가또네.
꼭 제주에 다녀가실 수 있기를 할머니를 안아드리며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만 가야 하는 발길도 보내야 하는 마음도 아쉬움이 가득했습니다.
어머님이 가슴이 이렇게 많이 열어주시고, 그리고 저희를 너무 반갑게 너무 기쁘게 맞아주셔가지고 저희가 오히려 감사, 감사하죠. 정말로. 물론 어머님이 정말로 처녀 때 이렇게 남편하고 같이 오시고 정말 힘들게 살아오시고 가족들도 이제 여기서 다 만나시고 그랬던 이야기를 들어, 들려주시고, 또 이렇게 아픈 와중에도 정말로 이렇게 저희와 함께 이렇게 울고 웃고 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그날 저녁 한의사들의 손길이 바쁩니다. 다음 날 찾아갈 어르신들에게 드릴 보약을 미리 챙겼습니다. 직접 뵙고 보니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게 무언지도 더 잘 알게 됐습니다.
이제 마음 아프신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잠 잘 못 이루시는 분도 대부분이시고, 그래서 이제 마음을 좀 어루만져 드리고 그런 얘기를 더 많이 들어주자고 서로 다짐하고 왔습니다.
오늘부턴 팀을 나눠 어르신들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챙겨둔 보약도 최대한 많이 담았습니다.
자, 강원장님, 강원장님 차, 첫 번째.
네, 네.
재일제주인 일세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가득 챙겨둔 보약이 무겁지 않습니다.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집니다. 민단 야오지구에서도 치료가 이루어졌는데요. 아무래도 장소가 협소합니다.
상만 빼고 의자는 그냥 앉아서 상담을.
그러면 이걸 먼저 이렇게 그걸 하고 이거 하면 되겠다, 그죠?
음, 음.
소동이라 살아가. 어, 소동이 다시 어, 소리 달라고 때. 어.
제주서 오셨어요?
제주도.
제주도 구좌면 서금령 남울동.
어머니 이름, 이름이 뭐가? 이름이 어, 박.
박, 박중월.
올해 나이 구십육 세.
박중월님. 아,
그래도 고향만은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딸들도 모두 멀리 살고 혼자 사는 할머니의 건강이 온전할 리가 없습니다.
음, 기운이 갑자기 막 찌르는 것처럼 아프답니다.
어. 발 있는데도 찌르는 것처럼 아프다고요?
예, 예, 아파서 갑자기 막 놀랐어요. 이렇게 금방처럼.
어, 어, 여기저기 전신이 찌르듯이 아파요.
예. 예, 그리고 여기가 제일 아픈 것 같아.
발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사때 말이야 병원에.
아, 신경통 증상
뇌경색의 후유증으로 보행이
고구마
있으시구나.
불편한데 신경통이 더욱
어,
신케이시치한테.
아,
말썽입니다.
응, 신케이츠.
음.
아, 신경써.
응, 응, 응. 그래야 그라.
어머니 침 맞으실까?
응, 예, 예.
어, 그러니까 침 맞으시게 그러면, 어, 침 맞고 발도 침 맞고 머리에 손에 이렇게 침 좀 맞으시게.
하신다고. 예, 침 맞, 예. 예. 그러니까, 예.
괜찮으시게.
예.
음, 네. 일단은 지금 연세에 비해서는 맥상은 괜찮으신 편이긴 해요. 다행히. 근데 통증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전신에 통증이 많으신데 발부터 시작해서 몸에 여기저기 갑자기 전기통하듯이 갑작스레 나타나는 신경통 증상이 심하셔서 병원에서 진통제 계속 드시는데도 소용이 없다 하시니까 뭐 침을 여러 번 맞아야 되겠지만 그냥 오늘이라도 좀 이렇게 놔드리려고요. 예. 꾸준히 해야 되는데 한계죠. 저희가 꾸준히 할 수는 없지만 하는 데까지.
살아온 한평생이 늘 그랬습니다. 당신보다 자식들, 가족들 챙기느라 스스로 건강을 돌보며 산다는 건 사치였을지 모릅니다. 그렇게 몸속에 고통의 침을 꽂은 채 살아온 세월이었습니다.
이게 어머니 침 맞는 동안은 움직이면 안 되고 제가 머리는 침을 금방 빼드릴게. 머리는 아플 거라. 응. 편히 쉬고 계셔.
はい。
응.
어, ちょっとちょっと待っててね。はい。
음. 아직은 어, 뭐 어머님들 앞으로 더 치료하셔야 될 분이 열 분이 넘게 남아 계신데 그냥 지금은 여기서 이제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어떤 의료 혜택을 조금 더 많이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요. 음. 그리고 일본에서는 아무래도 침을 맞거나 이 한방 치료에 접근할 수 있는 통로가 많지 않으니까 저희가 좀 이런 기회가 자주 있거나 규칙적으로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한 번 맞은 침이 할머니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을까. 안타까운 마음이 가득하지만 할머니는 그래도 잊지 않고 찾아와준 고향 사람들이 고맙기만 합니다. 온몸에 꽂혔던 삶의 고통이 조금은 누그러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악착같이 모은 돈이지만 고향을 위해서라면 선뜻 내주었던 분들, 당신들의 그 뜨거운 고향애를 제주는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오사카 원불교에선 진료 장소를 제공해 주셨는데요. 고향에서 찾아온 진료팀을 어르신들은 아침부터 기다렸습니다.
그러신 거는 아니고. 어머니 고향 어디세요?
서귀포
서귀포시구나.
하해동에는
네. 언제 여기 오셨어요?
육십일 년 정도 됐어요.
아이고.
사섬 제주도 사건 끝나가지고 아버지가 그때 돌아가셔서 그 사건에 잡혀가서 그래서 일본 왔어요.
아, 아, 그때 오셨구나. 음, 네.
육십 년의 세월이 흘렀어도 제주 사삼의 악몽은 생생하고 지금도 할머니의 건강을 좀먹고 있습니다.
밤에는 언제라도 어디 가서 잠을 자요. 그 산에서 오면 불 지르니까 가족이 다 죽나고 하고, 낮에는 경찰에서 아버지만 데려가면 아버지만 죽나고 해서 낮에는 집에 있고 밤에는 산 갔던지 너무 집에 가서 잤대요. 그런 말밖에 몰라요.
수면제. 지금 이제 어르신 맥을 보니까 어, 기운 자체가 위로 굉장히 많이 오르는 그런 분이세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정신적으로 뭔가 이제 되게 예민하거나 예전 스트레스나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많이 작용을 하시는 거죠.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 특징이 밤에 잠 잘 못 주무시고 뭐 소화도 좀 잘 안 되시고 두통도 좀 있으시고 이런 것 부분들인데 사실은 몸을 치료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마음이나 정신적으로 계속적으로 치료를 좀 받으셔야 이런 부분이 좀 풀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전날 방문 진료를 받으셨던 허무순 할머니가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이곳에서 치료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발걸음을 하셨답니다. 고향의 따뜻한 치료가 할머니에겐 무엇보다 큰 치유가 됐습니다. 위로 들어올리지 못하는 오른팔에도 침을 놓아드렸습니다. 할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내년에도 치료받으러 꼭 오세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이 예전에 제주도 어려웠을 때 본인이 정말 힘들게 힘들게 모은 돈으로 제주도 도와주셨던 분들이시잖아요.
되잖아, 맞지? 여기 힘 대지 마. 살짝. 그래도 해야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접지르면은 이거 안 됩니다. 예. 그냥 봐봐, 봐봐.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와가지고 해.
근데 저희는 와서 며칠 진료해드리고 또 이렇게 말씀 들어드리고 그런 것뿐인데 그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워하시는 거예요.
유리창 같은 데 서서 이제 가볍게 잡아, 이런 데를. 이렇게 대고 해. 응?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래 힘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좀 뭐 뿌듯하고 좋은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분들이 얼마나 고향이 그립고
어려워도 이렇게 서가지고 자꾸 체중 이동 해주시고 이렇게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요거 시간 날 때마다 하셔야 돼. 진짜 그래?
야, 일곱 밑에가 힘이 하나.
또 가슴에 한이 맺히셨으면 이렇게 우리를 반겨주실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면서 좀 마음이 짠하기도 하고 찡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힘이 없어도 자꾸 자꾸 해. 이거 힘이 생기지. 이거를 영에 다니기 시작하면 어심으로 진짜 해야 돼. 어차피 이거는 본인 하셔야 되는 거. 음, 조심하시고. 예, 조심해 가세요.
너무나 감격입니다. 늘 어, 이제 이분들의 지금 연세도 있고 한국의 고향에 제주도에는 갈 수는 없지만 제주도에서 이렇게 온정을 베풀어서 생활 지원금으로도 도와드리고 육신의 아픔도 선생님들이 와서 이렇게 진맥도 하고 자신의 아픔을 우리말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게 너무나 이분들에게는 육신의 아픔만이 아니라 마음의 위로도 되고 너무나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런 일들로 저희들은 무엇이든지 도와드리고 <laughs> 싶은 어, 심정이고 반갑게 이 할머니들 아침부터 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많이 기다렸던 이런 일들이었구나 하는 어, 그런 마음이 들어집니다.
음. 예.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제주의 발전은 당신들의 사랑이 든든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제 제주가 당신들에게 위로와 경의를 보낼 때입니다. 앞으로도 제주는 당신들을 잊지 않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어르신들도 만났고 그다음에 많은 사연들, 그러면서도 제가 거기서 조금 뭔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뿌듯했고요.
저희가 더 많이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뭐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것도 되게 많으신데 그거를 조금 더 풀어줄 수 있는 준비를 해서 내년에 꼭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어르신 사랑합니다.